저 다락방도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트리샤 방. 에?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야, 근데 진짜 와, 진짜 억울해. 나, 나 다시 보기 봐야겠어요. 이거 아까 없었어. 그니까 그분이 놓고 간 것 같은데? 자, 한번 봅시다. 억울해, 억울해. 근데 내 사실은 진짜 못 봤던 거고. 잠깐 같이 봅시다. 같이 검증합시다. 자, 여기서부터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본다, 본다. 헉! 있었어. 있었던 게 더 <laughs> 있어. <laughs> 예. <laughs> 있었던 게 더 반전이다. 아, 세상에. 있었어. <laughs> 대박. 에헴. <laughs> 나 혼자, 나 혼자 소름 돋았어. 세상에. 근데 여기.